아이폰 십이 출시 발표 이후 관련 소식이 여기저기 많이 보이는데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에 탑재되어 이슈가 되었던 라이다 센서. 이 라이다 센서가 드디어 아이폰 십이에도 장착되었다고 합니다. 라이다는 빛이 물체에 닿았다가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해 사물과의 거리와 공간을 파악하는 기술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버와 구글의 웨이모 같은 자율주행 차량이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스스로 운행하기 위한 눈이 되어주는 기술로서 사용되고 있죠. 참고로 라이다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라이다는 헛수고라고 폄하하는 기술이기도 한데요. 바로 라이다 센서가 레이더 센서, 카메라 센서와 비교할 때 열 배 이상 비싸기 때문입니다. 애플이 라이다 센서를 스마트폰에 탑재한 이유는 단순히 라이다 센서를 활용해 아이폰의 카메라 성능을 개선하고 증강현실 콘텐츠를 사용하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는 애플 글래스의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라는 시각이 많은데요. 이 라이다 센서는 에이알 기술 정교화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티 업계에서는 스마트폰 다음으로 에이알을 가장 강력한 차세대 플랫폼으로 꼽고 있는데요. 애플의 씨이오 팀 쿡도 미래의 먹거리는 증강현실이라고 강조하면서 매년 아이오에스의 새로운 에이알 관련 기능들을 서서히 업데이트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엠에스와 구글은 이미 구글 글래스와 홀로렌즈를 통해서 시장에 진입한 상태이고 이천십사 년 오큘러스를 인수해 브이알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페이스북 역시 아리아라는 이름의 에이알 글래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이알은 증강현실, 즉 현실 위에다가 가상의 물체를 투영하는 기술인데요. 대표적인 예로는 포켓몬고와 에이알 카메라, 드래곤볼의 스카우터, 아이언맨의 자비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브이알은 현실의 시각 정보를 차단하고 만들어내는 백 퍼센트 가상현실 공간으로 안경이 아니라 눈을 가리는 에이치엠디라는 꽤나 무거운 장비를 머리에 둘러야 하죠. 에이알은 현실과 가상현실을 함께 볼 수 있다는 점에서 확장성이 높아 브이알에 비해 산업에서 활용이 더 용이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구글 글래스는 이천십이 년 출시되면서 테크 업계와 패션 업계까지 주목하게 만들었는데요. 너무 일찍 출시돼서인 건지 짧은 배터리 사용시간, 소프트웨어 버그, 글래스를 이용한 사진 촬영의 개인정보 침해 우려, 뭐 이런 여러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혹평을 받다가 결국 시장에서 사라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홀로렌즈는 이천십오 년 출시된 이후 현재는 홀로렌즈 투까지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개인용이라기보다는 주로 기업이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판매하고 있고, 나사에서는 실제로 홀로렌즈를 사용해 우주선 디자인을 하고 가상 화성 탐사를 하기도 하고, 벤츠에서는 자동차를 효과적으로 수리하는데 홀로렌즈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가상 인체 해부도를 의과대학 수업에 활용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홀로렌즈는 주로 기업이나 학교에서 상업용, 연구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홀로렌즈는 기기 자체에 씨피유, 메모리를 탑재하고 윈도우 텐 기반 앱으로 구동되는데요. 그래서 다른 별도의 기기가 필요 없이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한 대신 생수병 하나 정도를 머리에 계속 달고 다니는 듯한 무게감이 있다고 하네요. 아직까지는 많은 애플 글래스 출시와 관련된 정보가 루머일 뿐이지만 라이다 센서를 비롯한 여러가지 정황을 볼 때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발표를 하고 늦어도 내후년에는 출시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글로벌 선글라스 기업인 레이밴 출신 디자이너들을 영입하여 글래스 사업부에 투입했다고 하고 또 브이알 미디어 스트리밍 회사인 넥스트브이알과 에이알 헤드셋 렌즈 제조회사인 아코니아 홀로그래픽스를 인수한 상태입니다. 애플은 홀로렌즈처럼 무겁고 불편한 형태의 글래스가 아니라 실제 안경에 가까운 가볍고 세련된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애플 글래스는 단독으로는 모든 에이알 기능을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이미 아이폰과 연동해서 쓰는 웨어러블 기기를 다 가지고 있죠. 사실상 이미 애플 글래스를 위한 모든 생태계 준비가 거의 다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이폰은 씨피유를 활용해 다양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작동하고 에어팟은 애플 글래스와 오디오 연결을 위해 활용될 수 있죠. 그리고 애플워치는 유용한 리모컨이 될 수도 있고 애플워치의 정보를 애플 글래스의 디스플레이를 통해 증강현실로 보여준다면 next round를 준비하기 위해 모든 준비를 이미 끝내둔 애플의 생태계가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가지 추측성 의견들 중에 가장 재미있는 소식은 스티브 잡스 에디션을 출시한다는 소식인데요. 스티브 잡스가 생전에 착용했던 동그란 안경과 동일한 디자인의 스페셜 버전을 판매하고 스티브 잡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special 에이알 영상이 구매자들에게 제공된다면 무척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애플은 애플워치를 아이티 기기가 아니라 새로운 패션 아이템으로 부각을 시켜 큰 성공을 거두었는데요. 디자인에 충실한 가벼운 기능의 제품부터 만들고 기능은 차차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방식이죠. 애플 글래스도 첫 판매부터 정교하고 사실적인 에이알 영상을 보여주기보다는 세련된 스타일의 안경을 만들어 판매하면서 몇 가지 핵심 에이알 기능들을 제공하지 않을까 추측되는데요. 구글 글래스의 실패 사례를 보았을 때도 그렇고 아직은 에이알 글래스의 활용에 익숙하지 않은 과도기의 사용자들에게 유효한 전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알 글래스의 대중화를 위해서는 사실 가격이 중요한 요소이죠. 애플 글래스는 액세서리 마케팅을 할 것으로 보이고 에어팟, 아이폰과 함께 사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첫 판매부터 애플이 가격을 많이 높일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의 출시 정보의 연쇄 유출마로 잘 알려진 애플도 궁금해하는 그 남자 존 프로서에 따르면 가격은 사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구글 글래스가 천팔백 달러, 홀로렌즈 투가 삼천오백 달러 수준인 것에 비하면 이전 에이알 글래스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된다면 구글 글래스나 홀로렌즈처럼 기업이나 일부 얼리 어답터 대상의 제품이라기보다는 보다 폭넓은 일반 고객들을 확보하는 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아이폰이 등장했을 때 의아한 반 설레임 반으로 시장이 커져갔듯이 애플 글래스의 출시가 에이알 시장 그리고 브이알 시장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 올지 궁금하네요. 애플 글래스를 발표하기 직전 One more thing 이라고 외치는 순간의 환호를 상상해 봅니다.